자, 두 학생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떤 학생이 더 수능에서 좋은 등급을 받을까 답은 뻔합니다. 안녕하세요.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입학 상담할 때 저를 깜짝 놀라게 하시는 학부모님 세 가지 유형 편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누겠습니다. 첫 번째요. 현재 중3이요. 예비 고1인데 이제 고등학교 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기간입니다. 학생이 공부를 어디까지 했습니까? 선행을 하나도 안 했습니다. 왜 안 시키셨어요? 학생이 못해서요. 뭐 자기 학년 거 잘 못하는데 선행을 잘 하겠습니까? 그래서 자기 학년 것만 열심히 하라고 해서 내신만 시켰습니다. 어머니, 그러면 내신 성적은 잘 나왔습니까? 잘 나온 학생 거의 없습니다. 이게 딜레마입니다. 학생이 수학을 잘 못한다 하니까 선행도 안 시키고 내신 공부만 시키는데 내신도 안 나옵니다. 내신 성적이 지금 안 나오고 있으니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선행을 시키기에도 또 겁나시고 하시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이 학생 이제 어떡합니까? 고등학교 가야 되는데 지금 어느 정도 개념 선행은 최소한 수학상은 돼 있어야 되는데 그마저도 안 돼 있습니다. 그러면 학교 시험도 잘 못 봐서 의기소침해 있고 자신감도 없고 선행도 하나도 안 돼 있기 때문에 갈 길이 참 막막합니다. 학생이 좀 수학을 못한다 또는 타고난 수학머리가 없다 하는 학생일수록 재빠르게 선행을 좀 나가주세요. 자, 선행이라는 건 뭐냐면요, 앞에 배워야 될 개념을 그냥 지금 배우는 것 뿐입니다. 어차피 배워야 될 개념을 배우고 나서 자기 학년 거 시험 공부를 하면요, 문제가 굉장히 쉽게 풀려집니다. 특히 중학교 3학년의 1학기에 내신 과목은 중3상인데요. 현재 교육과정 수학상 수학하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수학상 수학화의 개념을 배워놓으면은 내신이 굉장히 쉽습니다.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수학을 못한다. 또 수학머리가 너무 없다. 선행은 너는 못할 거야. 그렇게 말씀을 하지 마시고 선행도 나가주시면서 내신 공부를 하면은요, 내신 성적도 잘 나오게 되고 고등학교 가는 준비도 좀 알차게 준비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 애가 수학 못하는데 선행을 따라갈까요? 그러면 선행시켜 보셨습니까? 하면 됩니다. 그거는 학생의 의지이기 때문에 너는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 용기를 주시면은 그 학생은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두 번째요. 선행 나갈 때 어머니들 수학상 나갈 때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시죠? 수학상을 들어갔더니 너무 어려워해요. 그러면은 지금 수학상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까? 그리고 수학상을 한 번 했는데 학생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또 해요. 또 했더니 성취도가 안 나와요. 또 반복을 합니다. 수학상은 어려우니까 한두 번 해서는 안 된다. 뭐 4번, 5번 반복해야 됩니다. 저한테 직접 그렇게 말씀하시는 학부모님도 굉장히 많으세요. 안 됩니다.
네, 그 학생들 시험 보면은 똑같습니다. 10중 8구입니다. 잘 못 풀어요. 예전에 다뤘던 영상 중에 수학상 반복해서 4번, 5번 하면 안 됩니다. 그 영상도 참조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. 자, 그 원인은 뭐냐면 중3 상에 있습니다. 진도를 좀 빨리 나가고 싶어서 그러니까 성급하게 수학상을 나가신 경우입니다. 중3상을 심화로 해서 잘 다진 다음에 수학상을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입니다. 그러면 이 학생 수학상 너무 어려워서 수학상을 계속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수학상을 시작할 때 너무 조급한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. 중3상을 먼저 신경을 잘 써주셔서 웬만큼 되면은 그 다음에 수학상을 나가십시오. 자, 그 웬만큼 되는 게 어떤 수준이냐면 학생들마다 수학 이 실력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수학을 못하는 학생, 수학머리가 안 좋은 학생은 센 수학에 B스텝 있죠. B스텝의 난이도 상 문제까지 다 풀어놓으면 되는 겁니다. B스텝의 난이도 상 문제를 빼고 난이도 하, 난이도 중 문제만 다루면 수학상이 어렵습니다. 센 수학의 B스텝에서 난이도 상 문제까지 계속 오답하면서 그 문제를 성취도가 그래도 최소한 50%는 나올 정도로 해서 다뤄주십시오. 수학 잘하는 학생은 블랙라벨, 뭐 최상위 수학, 2스텝, 3스텝 다 풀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고 그렇게 잘 다진 다음에 수학상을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 두 번만 하십시오. 그 다음에 제가 정말 깜짝 놀라는 경우입니다. 이거는 학생하고 상담할 때입니다. 중학생은 모든 내용을요, 진도나 뭐 학습 내용 그런 것을 거의 학부모님께서 컨트롤 하시는데 고1 되고 고2 정도만 되면 학생이 스스로 내용을 다 컨트롤 합니다. 고2 여름방학이 되면은 위에 학년 고3 학생들이요, 곧 수능을 치를 그런 시기입니다. 그래서 고2 학생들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합니다. 나도 1년 후면은 수능을 봐야 되는데 해서 공부를 좀 소홀히 하는 학생도 이제 좀 해야지. 그때 의외로요, 수학머리가 좋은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선행 수업을 하나도 안 나간 학생들이 의외로 많으세요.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. 선행을 좀 빨리빨리 하여튼간 정도에 맞게 좀 한 학생들은 고2 여름방학 때가 되면 실제 수능 문제풀이 하는 시기입니다. 수능 문제풀이의 파이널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냐면 고2 겨울방학 때까지 해서 완전히 파이널로 다 끝내줘야 되는 겁니다. 그럼 고3 때 뭐 하냐고요? 계속 문제풀이 하는 겁니다. 계속 오답하고 그 다음에 킬러 문제 계속 다뤄주고 해야 수능에서 좋은 등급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지금 현재 교육과정으로 말씀드리면은 고2 2학기 때는 수학 2입니다. 그 다음에 이과인 학생들은 선택 과목 미적분인데 상대적으로 수학머리가 좀 안 좋은 학생인데 걔는 이미 수학2하고 미적분 개념을 다 공부를 다 하고 거기에 관한 기본적인 수능 기출문제 풀이도 다 마쳤습니다. 자, 두 학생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떤 학생이 더 수능에서 좋은 등급을 받을까 답은 뻔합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수학머리가 좋다 하더라도요, 시간이 한정이 되기 때문에 거의 1년 한 2, 3개월 가지고서는 그 개념 수학과 수능 문제풀이 그 단계를 미리미리 준비한 학생을 뛰어넘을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. 좀 안타깝습니다. 자, 밑에 학년이면 그래도 시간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따라잡을 수 있는 여유가 있지만은 고2는 절대로 안 됩니다. 저희가 수리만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언어도 있고 외국어도 있고 과탐도 있기 때문에요. 수학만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해가 지나도 이런 사례들이 매년 똑같이 되풀이됩니다. 이런 전철을 안 밟으시려면 그 앞 단계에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저를 깜짝 놀라게 하는 학부모님들 3가지 유형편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학생 실력 더 좋아지고 더 좋은 대학 갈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